국산 6등급 1000m 경주 서울의 1경주 시작했습니다. 9번 정문라이언이 출발이 더뎠고 가장 좋은 출발을 보였던 말은 7번 흥바락입니다. 3마신차 단독 선두로 앞서 나가는 7번 흥바락이, 그 뒤쪽 4마리가 한데 뭉쳐있습니다.
안쪽에서는
6번 럭키클럽이 붙어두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7번 흥바락이가 거리차 6마신 7마신차까지 벌리면서 단독 선두, 초반부터 종반까지 선두를 내주지 않으면서 여유 있는 발걸음으로 7번 흥바락이가 결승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7번 흥바락이, 그 뒤를 3번 TKV, 안쪽에서는 10번 고고스타까지 7번. 국산 6등급 1000m 단거리 경주 서울 2경주 시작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안쪽 2번 비레킹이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깥쪽 7번 미르스카이가 선두 뺏어냈고 안쪽에서는 1번 파이어하트가 빠르게 올라서면서 접전 속에서 그 뒤에서는 10번 허리케인 삭스가 3위까지 노려보고 있습니다.
파이어하트 두 발의
안쪽 걸음이 빨라지고 있는 1번 파이어하트가 거리차 벌리고 있습니다. 1번 파이어하트 안쪽 선두, 7번 미르스카이가 단독 2위, 안쪽에서는 2번 비레킹이 3위 자리 차지합니다. 1번, 7번, 2번 순으로 결승 통과했습니다. 1번 파이어하트, 7번 미르스카이.
경주거리 1000m 루키2 경주로 치러지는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라이드럭키와 3번 라운하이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인 가운데 2번 라이드럭키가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는 7번 큐피드 비상이 빠르게 2번 라이드럭키가 단독 선두 7마신 이상 앞서 있고 2번 라이드럭키의 뒤를 쫓는 말 안쪽에 10번 이스천하, 바깥쪽 치고 나오는 4번 산뜻한 스팀도 2위권에 다시 치고 나오면서 선두는 2번 라이드럭키, 안쪽 10번, 바깥쪽 4번.
선두 계속해서 치고 나면서
2번 경주거리 1200m 루키2 경주인 4경주 출발했습니다. 9번 장나들이가 출발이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3번 소선호 레전드가 돋보이는 출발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 그 안쪽으로 1번 알짜와 함께 바깥쪽 7번 용마루고가 7번 용마루고 3위권에 10번 샌드파워, 바깥쪽 치고 나온 5번 그레이트웨이, 종반 5번 그레이트웨이가 탄력적인 것. 그러나 3위 3번, 7번, 5번입니다. 3번 소선호 레전드와 7번 용마루고, 그 뒤에 5번 그레이트웨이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리 1300m 제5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먼저 7번마 이비사걸 먼저 앞서 나옵니다. 안쪽에서는 1번마 농본낙 치고 나옵니다. 1번마 농본낙 선두입니다. 바깥쪽 옆에 2번마 로열 축복이 거리차를 좁힙니다. 3번마 JS파워 계속해서 결승선 직선주로 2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에는 6번마 AP파텍, 이제 1마신까지 좁힙니다. 역전을 노리는 6번마 AP파텍, 안쪽에 버티는 3번마 JS파워. 3번마 JS파워가 이번 경주 승리를 챙겨갑니다. 바깥쪽에 9번과 경주리 1200m 제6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팽팽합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마 송암티즈, 안쪽에서는 3번마 흥캡틴, 3번마 흥캡틴 안쪽에서 추격을 합니다만 바깥쪽에서 먼저 치고 나옵니다. 안쪽 2위는 3번마 흥캡틴, 이제 3위권에서는 1번마 원더풀 헤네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만 이번 경주 9번마 송암티즈 종반 여유가 있습니다. 2위는 3번마 흥캡틴, 3위는 1번마 원더풀 헤네시 바깥쪽의 모습을 보입니다. 9번마 송암티즈와 결승선 통과하면서 2, 3위가
국산 5등급 서울 7경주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 있는 5번 센토사가 출발이 좋았고 가장 뒤쪽으로 처진 말 7번 블랙 진가입니다. 외곽에서는 9번 머니시장이 안쪽에 있는 5번 센토사와 거리차를 좁힌 채 바깥쪽 2위까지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5번 센토사와 바깥쪽 9번 머니시장 두 마리의 싸움에 바깥쪽에서는 2번 카이나가 4위에서 3위 자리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바깥쪽 걸음이 조금씩 늘어나는 9번 머니시장이 거리차를 조금씩 벌리면서 9번 머니시장이 결승선을 먼저 통과합니다. 9번, 5번, 2번 순이었습니다. 9번 머니시장 국산 5등급 서울 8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9번 서던맨과 10번 미스터 히어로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썬더머니와 2번 광야 불기둥이 안쪽 2, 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광야 불기둥과 8번
그 뒤쪽으로 처진 블랙윙윙이 안쪽에 10번 미스터 히어로를 제치면서 선두로 올라서는 8번 블랙윙윙입니다. 종반 선두 8번 블랙윙윙과 바깥쪽 2번 광야 불기둥, 여기에 가세하는 10번 미스터 히어로와 6번 인디언 보스까지 단독 선두 8번 블랙윙윙, 그 뒤를 2번 광야 불기둥, 6번 인디언 보스까지.
경주거리 1200m 국산 4등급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3번 홈커밍과 4번 골드페릴라 두 마리 빠른 출발, 바깥쪽에서는 8번 케이토킹이 치고 나면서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3번 홈커밍과
8번 케이토킹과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걸음 버텨내고 있는 6번 버키풀 골드, 안쪽에서는 3번 홈커밍 세 마리의 접전, 선두도 8번 케이토킹 이제 2마신차 3마신차 격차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 2위권 혼전 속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2번 그린다르크와 9번 KPK 전사입니다. 8번 2번 9번.
혼합 4등급 10경주 1200m 단거리에서 승자를 가립니다. 바깥쪽 6번 파이널 스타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먼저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에서 5번 패트리어츠 테일과 3번 파이널 칸지노, 2번 가온 매직이 치고 나옵니다. 6번 파이널 스타가 바깥쪽
4번 금마어누이티, 4번 금마어누이티의 걸음이 돋보입니다. 선두 6번 파이널스타 단독 선두에 단독 2위로 올라선 4번 금마어누이티, 6번 4번 두 마리 앞세고 1번 DK 별지가 3위로 달립니다. 6번 4번 1번 세 마리 길게 늘어지는 간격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혼합 4등급 서울 제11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3번 PNS 제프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4번 이글이글, 2번 카일룸 제왕, 그리고 바깥쪽 8번 아미고라로가 4위로, 그리고 그 뒤에서 5번 요리조리와 8번 아미고라로입니다.
3위 따라붙는 말
바깥쪽 외곽에 있는 5번 요리조리의 걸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종반 선두로 부상한 5번 요리조리입니다. 2, 3위로 처진 8번 아미고라로와 4번 이글이글, 종반 선두는 5번 요리조리였습니다. 5번, 8번, 4번 세 마리가 섰습니다.
국산 3등급 서울 제12경주 시작했습니다. 3번 더불어숲이 출발이 늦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플래티넘 유로와 함께 2번 스피드 이지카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선두 단독 선두는 1번 플래티넘 유로가 차지한 채 그 뒤쪽에서 한데 뭉친 플래티넘 유로는 2위로 3위권 싸움에 7번 가운포스 그리고 외곽에 빠르게 올라서는 3번 더불어숲까지 10번 갤럽 컬린 단독 선두 1번 플래티넘 유로 막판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3번 더불어숲과 함께 9번 리빙스턴까지 10번 갤럽 컬린과 1번 플래티넘 유로 바깥쪽 3번 더불어숲까지.
1번
경주리 1700m 제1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한가운데 4번마 초인강자가 먼저 1마신 앞서면서 선두 치고 나옵니다. 2위는 3번마 피오레, 안쪽에 두 마리 2번마 사이먼
선두 4번마 초인강자 버텨낼 수 있을 것인지 3번마 피오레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3번마 피오레 바깥쪽에서는 2번마 사이먼 퀸이 올라옵니다. 3번마 피오레 결승선까지 이어갈 것인지 바깥쪽 2번마 사이먼 퀸 격차 좁혀집니다. 3번마 피오레 버팁니다. 2위는 2번마 사이먼 퀸.
경주거리 1800m 로드 투 G1 챔피언십 2등급 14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이 빠릅니다. 2번 흥부자와 1번 스마티블루, 바깥쪽 3번 골드마운틴, 여기에 5번 환상스타, 외곽에서 10번 명품.
초인마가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10번, 7번, 2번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단독 선두 10번 명품축제 격차 크게 벌리면서 명품 걸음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10번 명품축제 단독 선두 2위권 싸움 7번 초인마 바깥쪽 치고 나오는 6번 예상백승 10번, 7번 2위권 접전 속에 7번, 6번 10번, 7번.
경주거리 1400m 혼합 3등급의 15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11번 말리부 진저가 출발이 빨랐습니다만 7번 어마어마가 한가운데서 폭주해 나오면서 먼저 선두권을 차지합니다.
외곽에는 11번 말리부 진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남은 거리는 120m에서 선두는 7번 어마어마 단독 선두 2위 지켜내고 있는 5번 소울리 마제스티코 바깥쪽 11번 말리부 진저 그 안 끝쪽으로 8번 에이스 솔롱고입니다. 7번, 5번, 8번, 11번 7번, 5번, 8번, 11번.